자, 이번 시간은 중삼 오투 삼 에이 자, 별까지의 거리. 자, 주로 이제 다뤄야 될 내용이 음, 연주시차라는 개념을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우선은 일단 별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어. 그래서 우리가 어, 자나, 그지? 일반적인 관측 기기로 별까지 거리를 측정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 독특하게도 뭘 이용하냐면 뭐를 이용한다? 각이라는 걸 이용합니다. 각도를 이용해서 어, 어떻게 별까지의 거리를 측정하는지, 자, 이번 시간은 그 내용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시차라는 개념이 나와요. 시차. 자, 시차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 시차는 관측자가 서로 다른 두 지점에서, 그지? 관측자가 A 위치에 있을 때 있고 얘가 자리를 옮겨서 B라는 위치로 옮겼어. 그지? 관측자가. 그런데 어, 서로 다른 두 지점에서 다른 두 지점에서 같은 물체야. 그지? 그럼 지금 이 그림은 서로 A, B 자리를 옮겼고 같은 요 새를 봤어. 그지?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이 봤을 때, A라는 사람이 봤을 때 이 새는 자, 요쪽 방향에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만약에 요 뒤에 뭐가 있다고 치면 이렇게 스크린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자, 그 다음에 또 관측자 B가 바라봤을 때는 새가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맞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관측자가 위치를 바꿨을 때 요 같은 물체야. 그지? 같은 물체를 바라보게 되면 자, 두 관측 지점과 물체 사이에 이루는 각도가 생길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 각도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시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생기는 요 각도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시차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그러면 관측 지점과 물체 사이 거리가 멀수록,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요 새를 만약에 요 위치로, 새를 그리기가 좀 힘들지만 자, 요 위치로 바꿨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좀 그림이 예쁘지가 않으니까 이 새를 그냥 동그라미로 표시할게요. 자, 새가 여기 위치에 있다가 자, 여기 위치로 옮겼어. 그지? 그러면 A가 바라봤을 때 뭐 더 멀리 있는 새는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더 멀리 있는 새를 보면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어때요? 여기에서의 시차는 요 각이라고 얘기했잖아. 그치? 요 각. 요 각을 처음에 있는 요 각과 비교했을 때 각이 커져 작아져? 작아지잖아. 그치? 아, 그래서 관측 지점과 물체 사이의 걸수록 거리가 멀수록 이 시차는 어떻게 됩니까? 작아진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거고, 그치? 반대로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이번에는 관측자를 더 가까이 왔어, 그지? 더 가까이, 그지? 그럼 관측자의 위치 변화가 더 짧아질 때, 자, 이 변화를 보면 얘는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고 얘는 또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어, 얘 같은 경우는 이 경우도 시차가 처음보다는 커졌어, 작아졌어? 작아졌지, 그지? 그래서 이런 걸 물어볼 때는 어, 그림을 이제 비교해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주 시차라는 요 그림이 나와 있잖아, 그지? 자, 연주 시차를 여기다 한 번 더 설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건 잠깐 이 부분은 지우고요. 자, 일단은 연주 시차라는 의미가 뭐냐면 우선은 자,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태양이 있어, 그지? 태양. 빨갛게 칠할까요? 태양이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고 이 태양 주위를 누가 공전을 하고 있냐면 지구가 이렇게 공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요 위치에 있을 때를 일월이라고 하고 지구가 태양 주위를 뭘 합니까? 공전을 하잖아, 그치? 그래서 완전히 반대편으로 왔을 때가 육 개월 후니까 몇 월이 됩니까? 칠월이 돼, 그치? 칠월. 자, 그래서 일월 달에 나는 자, 여기 있는 이 별을 관측을 했습니다. 스타, 그죠? 그래서 이 별 S를 보게 되면 이 별이 어디 있는 것처럼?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또 육 개월 뒤에 똑같은 별을 보면 이 별이 어디 있는 것처럼 보인다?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지? 에스 투 프라임이야, 그지? 그러면 이때 생기는 이 각이 보입니다. 맞죠? 자, 그런데 자, 이 별을 더 멀리 있는 별, 좀 많이 멀게 하면 각이 좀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자, 얘는 A라는 별이라고 치자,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일월 달에 A라는 별을 보면 A라는 별은 어디야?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그지? A prime. 그 다음 육 개월 뒤에 또 A라는 별을 똑같이 봤을 때 이 별은 에이 투 프라임 이렇게, 그지? 바뀌어 보이잖아, 그지? 맞습니까? 어, 지금 파란색일 때는 요 각이 여기 시차였잖아, 그지? 요 시차의 각이 요만큼인데 거리가 더 멀어졌어. 거리가 멀어졌다는 걸 잘 보세요. 그럼 각이 어땠습니까? 더 작아졌잖아, 그지?
맞나요? 자, 그래서 자, 이제 이 각이 시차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태양과 그 다음에 별과 그 다음에 관측자 지구, 그지? 이 사이에 이 각을 한번 볼까요? 태양, 별, 관측자, 지구 사이에 이루는 요 각 있잖아, 그지? 요 각. 요 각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연주 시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치? 그래서 태양과 별과 지구 사이에 이루어지는 이 각을 우리가 연주시차라고 얘기를 해. 자, 근데 우리는 앞에서 더 별의 위치를, 그지? 더 별의 위치를 어떻게 했습니까? 가까이 있을 때도 이게 태양과 별과 자, 지구 사이의 각이 이게 또 연주시차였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요 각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가까이 있을 때보다 더 멀리 있을 때 이 각이 커졌어, 작아졌어? 작아졌잖아. 그지? 어? 그러면 거리가 멀어지니까 연주시차가 어떻게 됐네? 연주시차가 작아졌잖아. 그지? 맞습니까? 그래서 요 관계를 잘 기억해 두시고, 그러면 이 별의 자, 움직임이, 그치, 얼마만큼 움직였는지는 뭘 할 수 있냐면, 자, 굉장히 무한, 아, 무한히는 아니고 너무 멀리 한 백 파섹 이상에 돼 있는 어떤 또 임의의 C라는 별이 있다라고 치자, 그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연주 시차가 어떻다라고 얘기했어? 연주 시차가 작아. 그러면 관측자가 움직여도 얘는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그지? 그래서 이런 별들을 우리가 이제 기준이 되는 배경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배경별. 그래서 이 배경별을 중심으로 얼만큼 이동했는지 그걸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연주시차는 지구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별을 관측할 때 나타나는 자, 시차의 이분의 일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연주시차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림을 볼 때, 자, 지금 처음 지구의 위치가 어디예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자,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요 위치가 됐잖아, 그지? 근데 지금 똑같은 별을 관측했는데 이 별의 위치가 바뀌어 보이잖아, 그지? 그런데 이제 유심히 봐야 될 게 여기에 이 친구들이 보입니까? 요런 별들이 보이잖아, 그지? 이건 너무 멀리 있어서 얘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기준이 된다는 얘기지, 그지? 배경별이 돼서, 그치? 얘를 중심으로 얼마만큼 이동을 했는지 그거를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지? <clears throat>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자, 요 두 그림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항상 연주 시차를 얘기할 때는 자, 지금 기준별을 어디로 둘까요? 얘를 만약에 기준별로 둬볼게. 자, 요 별을 자, 기준으로 두었을 때, 그러면 기준에서 에스 원이라는 이 별은 기준점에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맞습니까? 그럼 얘를 그대로 어디야? 일로 가져오는 거야. 그지? 여기가 이제 기준이잖아. 그지? 어? 그러면 이 별은 기준점에서 어느 쪽으로? 왼쪽이야. 그지? 아, 그러면 요 별을 중심으로 처음에는 에스 원이 여기에 있다가 그 다음에 에스 투는 어디로 온 겁니까? 여기로 온 거 아니야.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관측자가 지구에서 봤을 때 여기, 여기가 이제 중심이니까, 그지? 여기와 이 별 사이에 이 전체 어, 거리가 보이잖아. 그지? 각도가 보이지. 그지? 각도. 이 각이 이게 뭐야? 이게 시차가 되는 거고, 이놈의 절반이 뭐가 됩니까? 절반이 시차의 이분의 일 값이 뭐가 되는 겁니까? 연주 시차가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시험에 어렵게 나올 때, 자, 요런 그림을 가지고, 그지? 자, 시험 문제 내면, 자, 보세요. 지금 여기에 배경별이라는 걸 또 친절하게 주어졌네. 그지? 배경별에 어느 쪽에 와 있습니까? 얘는 오른쪽에 와 있고, 배경별에 어디야? 왼쪽에 와 있잖아. 그지? 그러면 배경별을 하나 찍어 놓고, 그지? 찍어 놓고, 자, 첫 번째 이 에스 원이라는 위치는 이 배경별에서 얼마만큼이요? 얼마만큼? 영 점 영육 초라는, 그지? 거리만큼, 각만큼 떨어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요 부분은, 자, 이제 에스 투잖아. 그지? 여기가 에스 원이었고 에스 투는 배경별에서 왼쪽이잖아. 그지? 그러면 에스 투는 요 위치에 왔는데 이 거리가 얼마야? 영 점 영사 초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이 놈을 해석할 때 관측자가 여기에 있으면 에스 원과 에스 투 사이에, 그지? 이 전체 요 각의 합이 결국 이게 뭐가 된다는 얘기야? 시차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시차의 이분의 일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연주 시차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지?
그래서 어, 영 점 육 더하기 영 점 영사에다가 왜 나누기 이를 하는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왜 이제 별 S에 자, 연주 시차를 측정할 때 왜 요 두 값을 더하는지, 왜 나누기 이를 하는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 어렵게 나올 때 이런 문제 내면 학생들이 좀 많이 틀리니까 자, 요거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요거 얘기했잖아, 그지? 지금 이 그림을 보면 어, 지구에서 똑같은 어떤 별을 바라봤을 때 그냥 이 별을 그냥 A라는 별이자 A라는 별을 바라봤을 때의 어떤 시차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똑같은 별인데 이제 목성, 목성 같은 경우 이 차이가 두 관측 지점 사이의 거리를 보는 거야, 그지? 거리. 지구는 공전궤도가 목성보다는 작잖아, 그지? 목성은 요거야, 그지? 그러면 아, 두 관측 지점의 거리, 쌤이 여기 여기에서요. 여기서 한번 설명했지, 그지? 관측 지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그지? 시차도 더 어떻게 됩니까? 커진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거지. 그래서 관측 지점 사이 거리가 멀수록, 그지? 거리가 멀수록 측정되는 시차가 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위, 음, 그 다음에 이제 연주 시차가 이렇게 나타나는 이유는 지구가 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공전하기 때문에 그래. 그지? 이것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연주 시차라는 놈이 왜 생성이 되냐? 그지? 뭐 때문에? 지구의 공전 때문에, 그지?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연주시차가 나타나는 까닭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기 때문에 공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밤하늘의 천체를 봤을 때 이 어, 별들이, 그지? 아주 미세하게 움직여. 그래서 우리가 쓰는 도 단위로 쓰게 되면 너무 숫자가 작아져, 그지? 그래서 초 단위를 씁니다. 초 단위. 그래서 일 도는 육십 분. 자, 일 도는 몇 분입니까? 일 도는 육십 분. 그 다음에 일, 일 분은 또 뭐야? 일 분은 육십 초가 되지, 그지? 그래서 육십 분. 그래서 일 도는 육십 분, 일 도는 삼천육백 초. 이런 거 시간 할 때도 많이 배웠지, 그지? 한 시간은 육십 분, 육십 분은, 어, 일 분은 육십 초, 한 시간은 삼천육백 초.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도 자, 지금 이제 알아야 될 내용이 위에서 얘기했듯이 별까지의 거리와, 그치? 연주 시차와의 관계인데 반비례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래서 이, 거, 이 위에서 한 내용이 다 그거잖아, 그지? 그래서 연주 시차는 별까지 거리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이제 반비례하니까 거리와 연주 시차 반비례. 그래서 연주 시차가 이때 이 공식이 이제 이 꼴이 성립되려면 거리의 단위를 파섹의 단위를 쓰고 연주 시차는 무슨 단위를 써야 됩니까? 초 단위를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파섹이 뭡니까? 자, 별은 너무나 멀리 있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뭐 미터나 킬로미터 이런 단위를 쓰면 너무 숫자가 길어져, 그지? 그래서 자, 천체 같은 경우는 거리를 측정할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Light year, 광년. 빛이 일 년 동안 이동할 수 있는 거리고, 자, 그 다음에 요 꼭 외우세요. 일 파섹은 연주시차가 일 초고 일 파섹은 어, 삼 점 이육 광년 또는 삼 곱하기 십의 십삼 승 킬로미터, 그지? 그래서 주로 많이 쓰는 게 일 파섹은 삼 점 이육 광년이에요. 그러니까 빛이 삼 점 이육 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를 우리가 일 파섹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볼까요? 이 숫자가 일로 갈수록 숫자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일로 갈수록 숫자, 연주 시차가 감소하고 있잖아, 그지? 그럼 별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 그냥 실제 어떤 별의 자료를 통해서 어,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별까지 거리는 연주시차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요 식은 아주 중요한 식이니까 꼭 암기를 해주시고, 대신 단위는 무슨 단위를 쓴다? 시차는 초 단위를 쓰고요. 그 다음에 거리는 파섹 단위를 쓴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 두 개를 겹치면 돼, 그지? 그럼 겹쳤을 때 그냥 그려볼까요? 겹쳤을 때를 여기 B가 여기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겹쳤을 때 A가 여기 있는 거니까 결국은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 아, 요 둘 사이의 거리의 절반이 B별의 연주시차고, 그 다음에 자, 여기 A별은 여기 있었지, 그지? 여기에서 A 여기까지, 그지? 이 거리의 절반이 A별의 연주시차야, 그지? 그러면 연주시차는 누가 더 커요? A가 더 크고 거리는 반대가 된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래서 별까지의 거리는 연주시차분의 일, 연주시차분의 일. 이걸 알면 자, 끝나는 내용이지. 자, 그 다음에 이 연주시차는 아까도 얘기했지, 별이 너무 멀어지면 그 각의 차이가 발생이 돼, 안 돼? 안 돼, 그지? 그래서 백 파섹이 기준인데 백 파섹 이상의 굉장히 멀리 있는 이 별들은요, 연주시차가 매우 작지, 그지? 작아서 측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연주시차는 언제 씁니까? 비교적 가까운 별, 그러니까 백 파섹 이내의 별까지의 거리를 구할 때 사용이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됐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관측자가 서로 다른 지점에서 같은 물체를 바라볼 때 두 관측점과 물체가 이루는 각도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시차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지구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별을 관측할 때 나타나는 각도의 차이의 이분의 일, 이걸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연주 뭐라고 얘기했니? 시차라고 얘기를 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연주 시차와 별까지 거리와의 관계. 별까지 거리가 멀수록 연주 시차가 어떻습니까? 연주 시차가 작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일 파섹은 연주 시차가 일 초인 별까지의 거리고, 별까지의 거리는 뭡니까? 연주 시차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일 번 시차와 연주 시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십시오. 자, 시차는 관측자와 물체 사이의 거리가 멀수록 크게 나타난다? 아니지. 거리가 반비례하니까 화살표를 써봐, 그지? 할수록 반대, 반대라고 그랬잖아, 그지? 작아집니다. 그래서 틀렸고, 연주시차는 육 개월 간격으로 별을 관측했을 때 나타나는 각도이다. 자, 연주시차는 육 개월 간격으로 나타나는 이 각도는 연주시차가 아니고 뭐야? 시차에 대한 내용이지, 그지? 틀렸고, 그 다음에 연주시차는 지구에서 먼 별일수록 작고 가까운 별일수록 크다. 그림을 그려보면 또 쉽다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연주시차로 백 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까지 거리를 측정할 수 없습니다. 각이 너무 작아서 우리가 구분하기가 힘들어지지. 그 다음에 지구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별을 관측할 때 시차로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별까지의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주시차가 다음과 같은 별까지의 거리는 몇 파섹인지 쓰십시오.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어. 그지? 거리 몇 파섹? 거리는 연주시차분의 일이니까 얘는 일 파섹.
그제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입니까? 영 점 오 파섹. 그 다음에 영 점 오니까 오분의 십이니까 이 파섹. 영 점 이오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에 뒤집으면 사 파섹. 그쵸? 그래서 많이 나오는 숫자들 뭐 영 점 오를 뭐 그치 정수로 고치면 이, 뭐 영 점 이오는 사분의 일 이런 걸 좀 알아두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별 S를 육 개월 간격으로 관측한 측정한 자 시차가 얼마가 나와 있습니까? 요 시차를 물어봤네, 그지? 시차는 영 점 사 초. 그 다음에 연주시차네요. 연주시차 해당 사항을 동그라미를 쳐놓으면 나중에 비교하기 편해. 영 점 이 초. 그 다음에 지구에서 별까지의 거리, 거리는 연주시차분의 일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연주시차가 어, 지구에서 그치 봤을 때 연주시차가 영 점 이였잖아, 그치? 영 점 이분의 일. 그러면 얼마니? 오 파섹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지구에서 S까지 거리가 현재보다 두 배로, 그지? 그러면 현재 값이, 그지? 현재보다잖아, 그지? 현재 값이 별까지의 거리가 얼마였습니까? S에서 별까지의 거리가 연주시차, 연주시차를 물어봤네. 연주시차가 몇 초였습니까? 영 점 이 초였잖아, 그지? 근데 거리가 두 배로 됐어, 그지? 거리가 두 배 됐으면 요 값이 연주시차였잖아, 그지? 거리가 두 배가 되면, 거리가 두 배가 되면 거리와 연주시차는 반비례잖아, 그지? 연주시차는 반비례니까 이분의 일 배. 누구의 이분의 일 배야? 원래 처음값, 그지? 요거의 이분의 일 배야. 그러면 요거 곱하게 되면 영 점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얼마가 나오니? 영 점 일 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지요? 가장 가까운 거리가 가장 가까우면 연주시차가 제일 큰 걸 찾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 초, 연주시차 숫자가 제일 큰 게 누구야? 마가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별까지 거리는 연주시차분의 일, 요 내용을 잘 기억하시면 어, 충분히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